Excuse me. Hello. Yeah, I already booked 2 nights, today night and next day night.
Uh-huh, you Ah, okay. Oh, Holly Leong, is it?
Yeah. Sorry.
Ho Leong is your name? What?
희성.
Eh. Oh, yeah.
Using Agoda.
Ah, yeah.
Yeah. 예, 여기 악어 농장이라고 있는데 Crocodile Farm이라고 거기에 가가지고 한번 구경을 좀 해볼 생각입니다. 여기는 그 악어 농장 가는 미니버스인데 약간 미니버스 조수석에 타버려가지고 약간 이거 중간중간에 말 걸어주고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You want no friends, family? Yeah.
Oh no, I don't have a friend. Yeah.
You round?
Sorry?
Travel, travel.
Yeah, travel.
One person, friends, no friends, no family.
No friends. Yeah, no family, no friends.
Oh,
I just traveling. Yeah.
oh, very good.
그래, 차 타니까 얼마나 좋아 이거. 아니, 거기까지 한 20km 되는데 이거는 배낭 없어도 힘든 거리거든요. Yeah. Thank you. Have a nice day. Hello. I want to buy a ticket. Seeing crocodile.
17.
17? I heard 12 ringgit. No? 아, 오케이. 17? 12링깃인 줄 알았는데 17링깃이네. 올랐나 보다. 와, <laughs> 생각보다 너무 가까이 있는데? 지금 화면상으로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제 눈앞에 바로 앞에 있거든요. 지금? 뭔가 악어가 점프하면 저 정도는 가볍게 없애볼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악어가 점프하면 슬쩍 이렇게 back step으로 피한 다음에 이렇게 바로 라이트 훅 던져가지고 물론 대처하겠지만 생각보다 너무 가까이 있어. 그리고 인형은 아니겠지? 안 움직이는데 이거? 야, 설마 모형 갖다 두고 장사하는 거 아니겠지? 얘는 고개만 빼꼼 내밀고 있네. 좀 쑥스러움이 많은 것 같고. 어? 사라졌다. 갑자기 튀어나올 것 같아. 무서운데? 와, 얘가 제일 커요 지금. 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5m 될 것 같은데? 체감상? 와, 얘는 진짜 7m, 7m. 아, 7m 넘어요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야, 레넥톤 누가 키웠냐? 이러면 후반 가도 힘 안 빠지지. 와, 진짜 얘는 뻥 안 치고 100m, 100m 진짜로. 얘는 크기도 크기인데 인상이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길 가다 마주치면 1초 만에 눈 깔 자신 있다. 여기는 토끼 농장. 뭔가 애들이 다 희발이가 없어 보이냐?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Hello. 사람이 말하면 대답을 해야지. 귀엽다. 손, 손, 손. <laughs> 아, 느낌 이상해. 손, 하, 느낌 이상해. 느낌. 좀만, 좀만 더. <laughs> 염소 얘들은 진짜 그냥 말년 병장 같은데? 자세 같다? 뭐 재롱 부릴 짬밥은 지났지 뭐. 병장님 웬일로 일어나셨네? 아, PX 가신다고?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와, 얘는 진짜 멋있게 생겼다. 얘가 그건가? 그 페가수스인가 하는 그건가? 어? 어? 이걸 나한테 온다고? 무서운데? 초식동물이겠죠? 먹을래? 에이, 쓰다듬어도 되나? 아이 귀여워. 털이 좀 거쳐. 이거 린스 좀 해야겠다 야. <laughs> 얌전히 있는데? 와, 이거 턱수염 간지 보소. 관우 턱수염인데 관우? 네, 너무 귀엽다. 애기 뭐지? 강아지? 애기 강아지 너무 귀엽다 진짜로. 얘가 수달인가 비버인가? 일단 저스틴 비버는 아니고 수달 같은데, 그죠? 와, 낙타다. 여기 낙타도 키우는구나. <laughs> 너무 가까이 오는데? 야, 좀 부담스러워 그러면. 와, 진짜 우아하게 걷는데요 엄청? 와, 간지난다 진짜. 타고 다니면 진짜 개간지날 것 같은데 그러면 안 되겠죠 당연히. 약간 자기가 멋있는 줄 알아 얘. 모델 워킹. 와, 부리 주는 거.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원래 이 정도 높이구나. 아, 탈출하고 싶어 하는 건가? 얘가 진짜 큰데 진짜 처음에 모형인 줄 알았는데 순간순간 움직이긴 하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악어들이 안 움직이나? 더워서 그렇겠지. 관리가 잘 안 된 것 같기도. 봐봐, 봐봐. 움직였잖아. 움직이는데 뭔가 관리, 아, 너무 저는 전문가가 아니니까 이 분야는 말을 잘 못하겠지만 뭔가 애들이 다 힘이 없어 보여. 다른 동물들도 그렇고. 얘는 진짜 죽은 거 아니겠지? 혓바닥이 새하얗고 진짜 미동이 1도 없는데 저렇게 멈춰 있는 거 보면 뭔가 진짜 걱정되네. 살아있는 거 맞는지. 아, 모르겠다. 어? 이건 말로만 듣던 그 전설의 동물 킹냥이? 킹냥이는 빠른 반사신경, 탁월한 유연성, 날카로운 이빨, 높고 열심히 반동성이 있는 지상 최고의 포식자. 와, 이걸 본 것만으로도 여기 돈값은 다 했다고 볼 수 있죠.
오늘 이렇게 악어 농장 투어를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악어 말고도 볼 게 많아서 괜찮았고, 뭐 낙타라던가 비버라던가 이런 거 봐가지고 신기해서 좋았고, 근데 뭐 제가 악어 알못, 악알못으로 제가 걱정하는 거지만 뭔가 악어들이 더운 것도 더운 거지만 너무 움직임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좀 걱정되기도 했어요. 근데 뭐 저는 그냥 모르는 입장에서 말하는 거니까 뭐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고, 이렇게 동물들 봐서 좋았고 다들 건강했으면 좋겠네요, 동물들. 예, 지구는 인간들 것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 동물들 뭐 식물 다 같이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예, 다 같이 파이팅! 이번에 미니버스는 아니고 그냥 시내버스를 타는데 뭔가 이게 더 쌀 것 같긴 하네요. 그리고 오늘 여러 가지 다 보네. 걷는 것만 빼면 다 좋습니다.
Terima kasih.
Thank you.
Welcome.
지금 새벽부터 한 끼도 안 먹었기 때문에 일단 뭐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네요. I want this one, yeah.
So prawn and squid mix.
And yeah.
Okay.
So, yeah, and this one, one beer, please.
Yeah, okay. You can also eat spicy food.
Yeah, I can. I'm from Korea.
Oh, okay.
<laughs>
<laughs> You like mukbang?
Yeah, thank you.
Mukbang.
Oh, you know mukbang?
Yeah.
<laughs> Good.
Yeah. Sometimes we watch in YouTube.
Ah, really? <laughs> Interesting.
Yeah.
너 뭔데? 밥 먹을 때만 되면 고양이가 보이네? 야, 어디가? 한입 줄게. 같이 먹자. 말레이시아 음식을 제대로 먹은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좀 추천을 받았고, 약간 맵다고는 하는데 뭐 저는 또 일지 한국인 아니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엽떡 그거 매운맛으로 먹거든요. 매운 거 뭐 청양고추 이런 거 밥 반찬을 원래 즐겨 먹어가지고 어쨌든 그런 거 상관없고, 예, 좀 가격이 비싸긴 해요. 15링깃이면 4,500원? 뭐 좀 안 되는데 저한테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한데 오늘 첫 끼기도 하고 또 오늘 새벽부터 행군하고 뭐 좀 고생을 해가지고 한번 비싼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안 시켰으면 되긴 했는데. 아, 음식 나올 때까지 못 참겠다.
아, 이거지. 아, 이 맛에 살지. 아. Excuse me. One more beer, please. Yeah, thank you. 아, 큰일 났다, 이거. 계속 들어가. Thank you.
Rawon lemak.
밥이랑 카레 느낌? 좀 매콤하다 했으니까 매콤한 카레 느낌? 여기 새우 해산물도 있고 약간 국물 맛. 확실히 한국인 입맛에는 그렇게 매콤하지 않고 딱 맛있는 정도. 자, 본격적으로. 아, 맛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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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아. 오늘은 지금까지 하루 중에 가장 평범한 여행다운 하루가 아니었나 싶고, 근데 저녁에 충동적으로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조금 빠듯하긴 한데 내일부터 허리띠 좀 졸라매고 다시 돈 아껴봐야죠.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